샬롬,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토요일 말씀을 나눌 김정호 전도사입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맡겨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만남과 대화는 참 아름답습니다. 이들의 갈등을 대화로 풀어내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결정해야 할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예, 가겠습니다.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칠 절입니다. 그 후에야 종과 그 일행이 먹고 마시고 그곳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브라함의 종이 말했습니다. 저를 제 주인에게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녀의 어머니와 오빠가 대답했습니다. 이 아이가 우리와 함께 한 십 일쯤 더 있다 가게 해 주십시오. 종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를 붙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제 여행길을 형통하게 하셨으니 제가 제 주인에게 돌아가게 보내주십시오. 리브가의 오빠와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리브가를 불러서 물어봅시다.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네가 이 사람과 같이 가겠느냐? 리브가가 대답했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그리하여 리브가의 오빠와 어머니는 리브가를 그녀의 유모와 함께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에게 딸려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우리 누이여, 너는 수천만의 어머니가 될 것이며 네 자손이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리브가와 그 여종들이 낙타에 올라타고 그 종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이렇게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그때 이삭은 브엘라해로이에서 돌아와 네게브 지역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날이 저물 무렵에 이삭이 묵상하러 들에 나갔다가 눈을 들어보니 낙타들이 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리브가가 고개를 들어 이삭을 보고 낙타에서 내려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었습니다. 들에서 우리를 맞이하러 오고 있는 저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종이 말했습니다. 제 주인입니다. 그러자 리브가가 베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그 종은 이삭에게 자기가 행한 모든 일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자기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리브가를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삭은 그녀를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삭은 자기 어머니 사라가 죽은 후에 위로를 얻었습니다.
오십사 절과 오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야 종과 그 일행이 먹고 마시고 그곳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브라함의 종이 말했습니다. 저를 제 주인에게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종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를 붙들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제 여행길을 형통하게 하셨으니 제가 제 주인에게 돌아가게 보내주십시오. 아멘. 리브가의 집에 도착한 아브라함의 종은 그녀의 가족에게 하나님의 섭리가 이뤄진 과정을 설명하고 결혼 승낙을 받았습니다. 종은 준비해온 결혼 지참금을 그녀의 가족에게 주고 그들과 식사를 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기쁜 하룻밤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아브라함의 종은 신부인 리브가를 데리고 자신의 주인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겠다고 말을 합니다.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 않더라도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긴 여행을 하는 동안 무척 지쳤을 것입니다. 하룻밤의 쉼은 그 피로를 풀기 부족한 시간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리브가의 가족들의 환대를 받으며 며칠 더 휴식을 취하고 가도 참 좋을 텐데 아브라함의 종은 자신의 주인에게 속히 돌아가려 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단지 신부를 모셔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데 쓰임받고 있는 과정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여행길을 형통하게 하셨으니 주인에게 당장 돌아가겠다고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조금도 지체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은 리브가의 가족은 리브가를 붙잡고 싶은 마음에 열흘쯤만 더 머물기를 요청합니다. 리브가의 가족들의 마음도 이해가 되지요. 평생 함께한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누이를 마음의 준비도 하지 않은 채 하루 만에 멀리 시집을 보내며 이별하는 것은 매우 아쉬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지만 그럼에도 인간적인 아쉬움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요청에도 바로 돌아가겠다고 말하는 아브라함의 종의 말에 그들은 결혼 당사자인 리브가에게 묻기로 하며 결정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결정에 따르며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과정이 우리의 감정으로는 아쉬울 수도 있고 그것이 지금 당장일까 주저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 그분의 뜻이 신실하게 이루어지도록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리브가를 불러서 물었습니다. 네가 이 사람과 같이 가겠느냐? 리브가가 대답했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아멘. 리브가가 며칠 더 머물기를 바랬던 가족들은 리브가에게 뜻을 묻습니다. 리브가의 입장을 생각해 본다면 어제 하루 만난 사람을 따라서 평생 자신이 살았던 고향과 가족과 친구, 집을 떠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리브가 마음속에도 가족들과 함께 며칠 더 머물며 작별을 준비를 하고 떠났으면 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십여 년 전에 외국에서 일 년 동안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비자가 일 년짜리였기 때문에 딱 일 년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시간을 보내며 너무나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특히 함께 신앙생활을 한 한인교회 친구들과 또 함께 살았던 가족 같은 분들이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헤어질 때가 다가오자 그들이 어, 비자를 연장해서 일 년만, 아니 육 개월만 더 있다가 가라고 저를 설득했습니다. 많은 고민을 했지만 앞으로의 계획들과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었기에 결국 계획한 일 년을 보내고 저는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그 결정과 헤어짐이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리브가는 가족들의 물음에 즉시 예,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리브가에게는 가족의 기대를 저버리는 매우 곤란한 질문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단 하루지만 아브라함의 종을 만난 일을 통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습니다. 자신이 가는 곳이 어떤 곳이며 또 자신이 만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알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임을 알았기에 지체하지 않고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가족들은 리브가의 대답에 매우 놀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리브가의 뜻을 존중하며 리브가를 보냅니다. 그리고 떠나는 리브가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들, 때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은 모험과도 같습니다. 때로 신앙은 우리에게 즉각적인 순종과 용기를 필요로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종처럼, 리브가처럼 지체 없이 순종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섭리와 놀라운 일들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지체 없이 순종하는 용기 있는 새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우리를 쓰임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지체 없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쓰임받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